이거 시그니처 방금 만들었던데 수성. 킹덤 주짓수 선수 중에 지금은 많이 활동 안 하시지만 한진우 관장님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또 굉장한 실력자시고 또 관원들을 굉장히 많이 아우르고 있습니다. 지금 대구에서 부산 가는 길목인 수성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형님도 뵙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체육관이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서 도장의 분위기를 많이 느끼고 싶어서 이 킹덤 주짓수에서 수성지부를 선택했습니다. 빨리 올라보시죠.
Yeah, look, making that bread that hard though. Young G shifting that cargo. I get high when I'm at the top. I might climb Kilimanjaro. Yeah. When I pull up and clear up shop, I need the re-re like ASAP Rock. Tell them man that I'm just like time. Why you can't put me in a box? Don't know what them man are proving. Tell them man keep it moving. I can feel their eyes, they're watching me on the ball, praying that I lose it. I can feel their fury, another joke, cause I'm the champ like Usyk. Just know that I do this. I'm a ring walk when I hear this music. I'ma knock his lights out. What's the fuss, what's the hype about?
네, 여기 킹덤 지부 중에 가장 핫하다는 수성지부에 왔습니다. 수성지부의 주인공인 한진우 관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에 있는 킹덤 주짓수 수성지부 관장 한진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진우 형님은 제가 선수 시절에 정말 활발하게 선수 활동도 하셨고 예전에 정말 굵직굵직한 시합에서도 잘 하셨었거든요. 지금 형님 체육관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체육관은 이제 2012년 신년부터 시작하고 이쪽으로 이제 이전한 지는 2017년부터 지금 2025년까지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와, 일단 체육관이 너무나 쾌적하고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이 직사각형의 층고도 높고 있을 거 다 있고 또 없을 거 없는 진짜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도장이라고 생각하는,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고 정말 이상적이고, 많은 관원들이 30명이 넘는 관원들도 부딪히지 않게 이렇게 스파링하는 구조를 잘 뽑으셨는데 형님이 요거 좀 생각해 놓으시고 지금 이렇게 만드신 거죠?
네, 처음에 시작할 때는 너무 좀 한마디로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좀, 네, 한 40평 정도에서 하면서 이 친구들 하면서 조금만 기다리면 대구에서 제일 좋고 쾌적한 체육관으로 내가 이전할 테니까 조금만 참아달라 하고 이제 기회가 됐을 때 이제 이쪽으로 옮겼어.
좀 작았습니까? 네.
계약하고 난 다음 일주일 동안 이 구조를 이렇게 짜고 지우고 짜고 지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한 다음에 이게 제일 이상적인 것 같아갖고 이걸 딱 만들어놨.
오,
이게 구분을 해놨거든. 매트나 이렇게 씻는 거나 이제 입구 같은 게.
네. 네네.
약간 개인적으로 이제 운동하고 있을 때 이제 매트 위로 사람이 지나다니는 걸 좀 싫어하는 편이라서 구조가 잘못됐는 경우는 이제 뭐 매트 가운데 있고 샤워장이 반대쪽에 있고 체력 단련장이 반대쪽에 있다 보면 좀 방해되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갖고 그 부분을 좀 신경을 좀 제일 많이 썼는 것 같아요.
근데 형님 이런 설계라든지 이런 거 전공하셨습니까?
건축가
건축가세요.
공고 실업기를 나와갖고 <laughs> 그때
아니, 형님, 저희 때는 공부가 짱입니다, 형님.
이제 자격증 딴 것도 있고 그래갖고 이제 그걸 좀 참고해서 이제 만들어낸.
근데 대구에서는 능력자들이 전부 지금 체육관 하고 있다니까. 지금 형님 인생에 주짓수가 어떤 의미입니까?
예. 관원들한테도 이야기하는데 이게 주짓수라는 게 이게 균형이라 생각하거든요. 삶의 균형. 학생일 때는 학생의 본분에 맞게끔, 또 이제 20대, 30대 보면 그 균형 잡기가 어렵죠.
그렇죠.
주짓수를 통해 갖고 수련하면서 그런 걸 좀 배워갔으면 좋겠어요.
형님이 추구하시는 체육관 운영의 스타일은 어떤 겁니까?
3대가 수련할 수 있는 체육관이 됐어요.
3대가요.
예. 아버지, 본인, 그럼 자식까지 이렇게.
네. 네.
그래가 항상 농담 삼아 얘기하는데 만약에 3대가 오게 되면 도복 한 개씩 세트로 선물해 준다 했거든.
와, 그렇다면 형님, 관원들이 형님에 대해서 이렇게 인터뷰하면 좋은 말만 나오겠습니까? 아니면 나쁜 말도 나올 것 같습니까?
아니 그냥 지도자로서 요거 넘는 거 당연하다 생각하거든.
<laughs>
<laughs> 나도 그랬기 때문에 <laughs> 나도 뒤에서 아 그럼 하는데 뭐 뒤에서 뭐 말 나온 건 당연하다 생각하는데 그거 있으면서 끝까지 날 따라와 준 사람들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킹덤 수성지부에서 운동하고 있는 장희주라고 합니다.
<laughs> 수식어가 이제 또 붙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laughs> 이제 관장님의 와이프, 네, 진우 관장님을 어디서 만나시게 됐습니까?
네네. 저는 일단 체육관에서 이제 친구랑 같이 운동하러 왔다가 제 친구는 일주일 만에 그만두고요.
네. 네.
<laughs> 저 혼자 계속 다니다 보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때 그 지도자시셨죠?
네네네.
갑자기 지도자가 너무 멋있어 보일 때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를 못 넘어서 지금 여기 계신데 언제 그 한진우 관장님이 멋있어 보였습니까?
<laughs> 아무래도 이제 직업이 관장님이다 보니까 이제 도복 입고 운동할 때, 땀 흘리면서 운동할 때나 아니면 이제 저희들 이렇게 지도해 줄 때, 그때가 참 멋있다라고 느꼈습니다.
네. 네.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이렇게 플러팅 한다든지 조금 이제 뭐 꼬신다든지 그런 거 혹시 없었습니까?
이게 항상 얘기하는데 서로가 꼬셨다고, 저는 이제 관장님이 저를 먼저 꼬셨다, 이제 관장님은 나가면 이제 와이프가 자기를 먼저 꼬셨다, 이렇게.
네. 네. 아. 네. <laughs>
<laughs>
뭐 연애 때 그 한진우 관장님이랑 지금 결혼하시고 지금의 한진우 관장님이랑 좀 마음이 어떻습니까?
연애할 때는 이제 연애할 때도 좋았는데 지금도 좋아요.
<laughs>
크게 뭐 달라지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성격이 진짜 좋아 보이세요. 좋아 보이시고 항상 또 행복하다고 하시고 그러시는데 한 사업체에 이제 또 와이프시니까 체육관에서 연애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한 번은 이렇게 연애할 수 있다 생각해요. 이제 만나다 보면은 이제 남녀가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눈이 맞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결혼하면 너무 좋은데 이제 중간에 이렇게 헤어지다 보면은 두 분 다 안 나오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뭐 연애하다가 뭐 헤어질 수도 있는데 이제 운동은 그래도 나와주셨으면 <laughs>
네. 현진우 관장님이 매트 위에서는 엄청 멋있으시고 약간 근엄하신데 좀 집에서 솔직히 좀 까불까불거리는 그런 면도 좀 있으시죠? 남들이 모르는 면 하나만 얘기해 주십시오.
꼰대입니다.
<laughs> 꼰대라고요? <laughs> 아니, 체육관에서도 이제 관원들이나 제자들한테 좀 그렇게 막 하십니까?
일단은 약간 보수적인 면은 이렇게 있긴 있지만 이제 관원들보다 아무래도 저한테 더 엄격하게 하시거든요.
보수적인. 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체육관에서 이제 키즈 사범 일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이제 보면은 관장님이 나는 관장이고 너는 사범이잖아.
수업 들어가라잖아, 수업. 왜 말을 안 듣니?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란 말이야.
하라는 건 해야 돼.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오, 이야,
근데 이게 이제 체육관 안에서 그러면은 괜찮은데
그렇죠. 아, 집에서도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집에서도 이제 체육관에 뭐 이렇게 할 게 있으면 저한테 시키거든요.
네.
저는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나는 관장이잖아. 관장이 시키면 해야지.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와, 좀 빡센데. 두 분 또 이렇게 체육관에서 만나셔가지고 결혼까지 하시고 예쁜 자녀들도 같이 하시면서 지금 또 브라운벨트까지 하시고 너무너무 멋있고 그런 체육관의 어떤 이상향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네.
치킨 구독자 이훈아님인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7살이 된 애엄마 이현아입니다.
37살이면 저보다 4살이나 어리시나.
아, 감사합니다.
정말 좀 젊으십니다. 젊으시고 일단 주짓수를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저 원래 운동선수 출신이었는데,
어떤 운동?
네, 배드민턴 엘리트 출신 부산에서 선생활 했어요.
오, 어울린다. 네. 오, 진짜요.
대학교는 부산의대에서, 네.
와.
하다가 이제 부상 당하고 수술을 제가 선생활하면서 4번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만두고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선수들, 초등학생 선수들 지도하다가 수술을 또 도민체전 뛰다가 발목을 또 다쳐가지고 그때 이제 수술하면서 이제 저는 배드민턴으로 살이 빠진다거나 이제 혼자 웨이트에서는 이제 이런 재활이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운동을 해보자 했는데 마침 이제 집 앞에 주짓수 현수막 보고 동네에 가서 했죠.
네. 네. 가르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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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만요. 아니, 재활을 하신다면서 주짓수를 왜 선택하셨습니까?
아, 원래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운동을 하면서 뭔가 보조적으로 해야지 이게 운동의 재미를 느끼면서 쭉 가는 편인데 그냥 웨이트만 하는 거는 이제 저는 선수생활 때 너무 많이 했으니까 그게 재미가 없고 또 지속적으로 안 되더라고요. 재활센터도 일부러 부산에도 다니고 했는데.
네.
그래서 이제 운동도 할 겸 해서 원래는 복식체육관 가려다가 집 앞에 이제 주짓수 현수막을 보고 주짓수 시작하게 됐죠.
와, 그러면 이게 투기 종목을 이렇게 찾는 거 보니까 배드민턴 하시면서도 승부욕이 엄청
네, 맞아요. 약간 지면은 라켓도 때려부시고.
진짜요. 그럼 주짓수 시합도 나가보셨습니까?
많이 나간 편이에요.
결혼 전에는 엄청 또 불타오르셨군요.
네, 네.
주짓수 하시면서 뭐 부상당했다거나 그런 있으신가요?
실수하면서는 엄지손가락인데 한 80% 파열 한 번 있었었고 그 외에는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여자분이 부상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덤덤하게 얘기하는 좀 <laughs> 낯선데, 그러면 우리 킹덤 주짓수 수성지부의 분위기 한번.
네. 분위기는 저희는 일단 주 멤버라고 해야 되는 연령층이 조금 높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네. 오.
대표적으로 킹덤 월배, 이제 옥조가 다니는 체육관 이런 데는 뭐 10대, 20대가 좀 분포되어 있는 것 같고, 저희 체육관 한 3, 40대 위주로 많이 돌아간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는 최근에는 이제 10대도 20대도 좀 많아지는 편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아니, 진짜 체육관 그 구조도 너무 좋고요. 이 분포도도 너무 좋습니다.
네.
한진호 관장님은 진짜 다른 관장에 비해서 요거 하나는 자랑할 만하다. 그런 거 있습니까?
약간 어른 같은 관장님이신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꼰대 꼰대.
들면 어린 친구들이라든가 이런 친구들이 있어도 선이라든가 이런 예의는 기본적으로 알려주시되 좀 자유분방 이런 것도 해주시면서 좀 개인 개인 관원들을 잘 보듬어 준다는 느낌을 저는 좀 많이 받아서 그냥 즐기러 오는 관원들한테도 막 이거 해야 돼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즐기게 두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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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뭐 다른 데도 놀러 다녀보고 하지만 약간 강압적인 데도 분위기를 많이 받고 쟤는 뭐 운동도 열심히 안 하니 어쩌고 이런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음. 그러면 한진우 관장님의 단점. 한 번씩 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런 거 있습니까? 아까 뭐 많이 나왔습니다. 꼰대 같고 뭐 그런 거 있었더니 하나만 꼽아주십시오.
그것도 장점이면서 단점인 것 같아요.
네, 장점이 좀 보수적이고.
꼰대 같은. 네, 근데 저는 운동에서 그런 게 훨씬 저도 꼰대거든요.
음, 어, 아니 근데 실제로는 진짜 조금 이렇게 세 보이시면서도 뭔가 좀 이렇게 부드러운 그런 좀 카리스마가 운동선수 출신이셔서 그런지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저요?
배드민턴 선수. 그러면 한진호 관장님의 단점 없습니까?
단점이요?
네. 본인하고 뭔가 안 맞다. 그 단점이라고 보기에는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다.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여기 블루 두 줄 때인가 세 줄 때 이제 좀 다른 이유 때문에 왔었는데 굳이 말씀드리자면 사무실 청소를 제가 한 3번 해드렸어요.
네. 네, 네. 네. 저도
저도 뭐 3시부터 와서 그때 일이 있어서 늦게까지 운동하느라고 좀 저도 쉬려고 쉬었는데 이야, 3일을 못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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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일.
관장님들은 특히 운동하시면 이 청소 이런 거 조금 많이 무디거든요.
아니요. 그냥 아니야.
매트만 생각하고. <laughs> 본인이 다 해주셨습니까?
아니야. 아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관원분들도 이제 도와는 드리다가 이제 저는 몇 년 지나니까 이제 포기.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또 챙겨주시는 관원들 있으면 진짜 좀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진호 관장님 한마디 해주신다면.
오늘부로 복귀했습니다. 다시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수성 킹덤에 다니고 있는 신재영이라고 합니다.
혹시 영화배우 아니십니까?
야, 뭐 그런 전혀. <laughs>
지금도 실례지만 어떤 일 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보험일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이분이 예전에 2018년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블랙벨트를 이긴 블루벨트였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도 엄청나게 화제가 됐었고, 그리고 어찌 보면 2018년이 이제 벨트 그냥 계급장 다 떼고 맞다이 하는 그 첫 해인데, 그때 최고로 이슈가 된 신재영이 아직까지 제가 이름을 기억하고, 그리고 왕기춘 씨도 이기고 <laughs> 대단하신데, 주짓수를 하시기 전에 어떤 운동 하셨습니까?
예. <laughs> 예. 네. <laughs> 뭐, 원래는 스윙, 춤추고, 예, 뭐, 헬스 좀 좋아하고, 예, 그게 운동 다였죠.
아, 네.
예.
아니, 근데 주짓수를 어떻게 그렇게 진짜 블루벨트 때부터 그렇게 잘하셨습니까?
그때는 이제 헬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그때도 30대 초다 보니까, 이제 힘이랑 체력은 자신 있었는데, 어쨌든 제가 체급도 크고 한데 처음에 주짓수라는 운동을 알고 관장님을 만났는데, 아, 1점을 못 내겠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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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내가 분명히 힘이 셀 텐데, 체력도 내가 좋을 텐데, 한 6개월을 1점도 못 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게 약이 올라서, 그때 생각하면 죄송하지만 수업 시간 끝나고 쉬는 30분을 계속 했었죠. 그때 진짜 많이 늘었는 것 같아요. 흰띠 때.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그때는.
아니, 확실히 잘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 시작도 좀 남다르고 이 동기부여를 그런 데서 받아가지고 되게 뻗어가시는데, 그럼 주짓수를 시작할 때가 조금 이제 다른 분들보다는 좀 늦게 시작하셨네요.
<laughs> 예. 예. 그렇죠. 31, 32 그때쯤 했으니까, 예.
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41, 85년생입니다. 예.
저랑 동갑이신데, 아니 이거 어떻게 나옵니까 지금?
<laughs>
이게 잘못 나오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지금.
Surprise, motherfucker.
지금 주짓수 수련하신 지가
지금 이제 9년, 10년 정도 됐죠.
10년,
예.
킹덤 수성지부 좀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좀 오래되신 분도 많고, 그리고 다른 도장에 비해서 체급들이 좀 크신 편이에요.
네.
저도 뭐 작은 편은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좀 운동 열심히 좋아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파트너 분들이 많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다양한 기술도 나오고, 관장님도 한 가지 기술을 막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보다는 각자 기술을 되게 존중해 주세요. 결국 뭐 성공하면 기술이지 라는 느낌을.
이야.
예.
되게 또 아까는 또 보수적이고 좀 꼰대 같다는 말에 또 반대돼서 이렇게 좀 오픈 마인드로 다 허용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한진호 관장님의 좀 단점이 있다면 한 번씩 이거는 좀 형님이지만, 술 안 드시는 게,
예. 아, 술을 안 드시죠? 예, 술을 거의 안 드시고 저는 매일 술을 먹어야 되는데, 아, 같이 할 수 있는 자리가 운동 빼고는 없습니다.
술을 좀 좋아하십니까?
아, 전 망조 좋아하죠.
아니, 술 좋아하시는 분 치고는 피부가 좀 너무 좋으신데 이거 좀 타고나신 겁니까?
예. <laughs> 뭐, 모르겠습니다. <laughs>
올해 봐온 한진호 관장이 좀 인간적으로 좀 어떠신 분 같습니까?
좋으세요. 좀 많이 보수적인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지만, 예, 전체적으로 좀 착하시고요.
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또 다니면서 결혼하고 애도 생기고 했는 간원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애들도 같이 와서 놀아주시기도 하고, 이제는 좀 오래되다 보니까 가족 같은 분위기가 좀 크죠.
네.
예, 같이 놀 수 있고, 같이 어디 갈 수도 있고, 예.
네. 실례지만 결혼하셨습니까?
예, 그렇죠. 예.
애도 있으시고.
예, 7살 아들 하나 있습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진호 형님한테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 막 응원해.
예. 아, 일단 뭐 요즘 힘든 시기 간원들이 좀 많이 늘어나길 바랍니다.
네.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저 킹덤 소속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태윤입니다.
뭐라고요?
네, 저 김태윤. <laughs> 네.
김태윤님. 네. 지금 16살이고, 그러면 킹덤 주짓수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킹덤 소속 옮긴 지 아직 얼마 안 됐어요. 네.
주짓수는 2년 했는데, 여기 체육관 분위기가 좀 어떻습니까?
네. 분위기 관원분들이 진짜 좋으세요. 관장님도 좋으시고.
네.
서로 잘 도와, 심지어 실력이 많이 좋으셔가지고.
네.
네, 분위기.
그러면 본인도 시합도 나가고 이렇게 주짓수 잘하려고 하시네요.
네. 네.
주짓수는 지금 취미로 하십니까?
아니, 선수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진짜요?
네.
그러면 이게 뭐 그런 시합 같은 거 나와서 우승이나 뭐 입상하신 적 있으십니까?
아, 이번에 대구시 회장기 나가서 1등 했어요.
1등 했어요.
네.
와, 여기는 여성분들이 무섭습니다. 일단 수성지부.
<laughs>
그러면 본인이 지금 수성지부 다니면서 어떤 목표라는 게 있으십니까?
저 일단은 해외 시합에서 1등 해보고 싶고, 나중에 성공해서 관장님 되고 싶습니다.
최고 관장님.
네.
그러면 관장님이 한 번씩 무서울 때 있습니까?
관장이, 아니, 가끔씩 운동 열심히 안 하면은 <laughs> 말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네요.
네.
네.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그 본인의 어떤 이유를 얘기하시네요.
<laughs> 아니, 저 아파서 못한다고.
아파서.
<laughs>
한 번씩 무서울 때가 있긴 하네요.
네. 운동 안 할 때는 더 맛있는 것도 잘 사주시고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좀 인자하다는 그런 분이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관장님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
<laughs> 관장님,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사랑합니다. <laughs>
와, 3대가 다니는 주짓수 도장을 꿈꾸는 킹덤 주짓수 수성지부. 가족 같은 분위기지만 흐트러지지 않고 묘하게 절제되어 있는 수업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선수 시절 황명세 선수의 세컨으로 항상 본인 시합보다 동료들의 경기를 더 챙겨주고 목이 터져라 응원했던 페이스메이커는 외유내강의 색깔을 가진 팀을 이끌고 묵묵히 주짓수를 수련합니다. 부드러운 카리스마 한진우 관장님의 주짓수를 언제나 응원합니다.